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신대홍 삼십오 기 서경강 육 팀의 진유석입니다.
함석현?
자, 이제부터는 저희 가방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우선 석현이 형 가방부터 한번 같이 볼까요?
네, 같이 가시죠.
좋아요. 음, 자, 이렇게 석현이 형 가방에 있는 물품들을 다 꺼내봤는데요.
네.
자, 이거는 아이패드죠?
네, 이거 아이패드 육 세대입니다.
음,
제가 후배한테 중고로 이십만 원에 산 아주 따끈따끈한 중고템입니다.
이십만 원에. 저도 요즘 아이패드를 찾고 있는데 십오만 원에 한번 어떻게 해봐야겠습니다. 이건 뭔가요?
아, 이거는 안에 보시면 이어폰이 있는데, 그러니까 계속 아이패드 같은 경우에는 에어팟 연결하기가 번거로워가지고 그냥 귀찮을 때 그냥 이거 꽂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저희 쏠며들다 회의할 때 아이패드로 잘 회의하고 있어가지고 잘 유용하게 쓰고 있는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음, 줌 목소리가 여기서 나오는 거였네요. <laughs> 이거는 뭐죠? 이거는?
아, 이거는 소독제인데 여러분 요즘 코로나잖아요. 언제 어디서 손을 닦고 그럽니까? 손은 화장실이 없을 경우 저는 이렇게 소독제로 칙칙 잘 뿌리고 소독하고 있, 있습니다.
음, 손소독제를 또 들고 다니시네요.
네.
이거는 삼각대인가 보죠? 삼각대.
네, 제가 지금 쏠며들다에서 영상 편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삼각대를 들고 여러분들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오늘도 이따가 이 촬영 끝나고 또 다른 웹드라마 촬영 중입니다. 촬영 예정입니다.
좋아요. 이거는 에어팟인 것 같죠? 에어팟?
네, 이것도 에어팟 이 세대인데 이거 좀 보여주기가 민망한 게 앞에 있는 오구가 때가 너무 많이 타가지고 푹구가 돼버려가지고 <laughs> 좀 바꿔야 될 텐데 아, 귀찮아서 아직 계속 못 바꾸고 있습니다.
아이패드 있으니까. 그런, 그렇네요.
이것도 잘 쓰고 있습니다.
음, 이거는 저희 신대홍이 시작할 때 받은 사원증이죠?
네, 저희 신대홍 삼십오 기 합격했을 때 받은 명함 사원증입니다.
사원증, 사원증이죠, 사원증.
사원증. 네, 아주 리즈 사진으로 쏙 빼가지고 잘 쓰고 있습니다.
음. <laughs> 음. 여기 쏠며들다 팀원들이 다들 이걸 들고 다니네요.
네, 다들 애용하고 있어가지고.
애정이 깊어서 그런지. 이거는 안경, 안경집인 것 같죠?
이거는 저의 안경집, 패션용 안경집입니다. 지금 이 안경에 있는 건 지금 여기 착용하고 있는 안경입니다.
음, 좋아요. 저 아까부터 궁금했는데 이건 도대체 뭐죠?
아, 이거는 저희가 이따가 이 촬영 끝나고 이제 인스타, 아, 모바일 웹, 아, 웹드라마를 찍을 예정인데 그때 제가 주부 역할이어가지고 집에서 급하게 좀 이쁜
이게 뭐죠? 음, 어,
앞치마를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따가 앞치마 찍는 영상 잘 봐주시고 네, 저희 쏠며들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석현이 형 가방까지 봤는데요.
네.
이제는 제 가방을 한번 보러 가봅시다.
네, 이제는 유석이 가방을 샅샅이 파헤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제는 유석이 가방을 샅샅이 파헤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책이 굉장히 많아요.
네, 저희. 네, 제가 이제 <laughs> 인스타 감성 이런 걸 잘 몰라가지고 이 What's What's in my bag도 잘 모르고 해서 어제 공부하던 그 책가방을 그대로 들고 와서 이렇게 책이 좀 많은 편입니다. 다른 학생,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그리고 제가 유석이를 계속 봤는데 안경 한 번도 안경 쓴 거를 못 봤는데 여기 안경이 있습니다. 이거 한번 설명해 주시면.
네, 이거는 이제 제가 안경을 원래 한 삼 년 정도 안 바꾸다가 이제 최근에 이 말 해도 되나? 하트 시그널에 김현우 씨가 있어요. 그분이 아주 이제 멋있게 이걸 쓰셔가지고, 네, 저도 이제 그런 걸 한번 써보자 했는데 이제 그분의 얼굴이 김현우 씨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렇게 생겼고요.
어, 근데 좀 비슷하네요, 안경.
<laughs> 아무튼 네, 제가 난시랑 근시가 굉장히 심해서 공부할 때는 이제 안경을 이렇게 쓰고, 네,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에요, 잘생겼어요. 네, 다음으로 여기 보조 배터리죠?
음. 네, 보조 배터리 이거 신대용은 다들 하나씩 있는 보조 배터리인데 저희가 합격할 때 신한은행에서 보내주신 거고요. 저도 이제 핸드폰을 많이 보기 때문에 보조 배터리 아주 애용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
네, 이거 용량 엄청 많아요, 여러분. 이거는 누가 봐도 알 필통.
네, 이거, 이거는 필통이고요. 이게 한 오 년 전쯤에 이런 스타일이 유행했는데 그때부터 이제 안 바꿔가지고 계속 이걸로 쓰고 있고 앞으로도 아마 이걸 쓰지 않을까.
음,
이 용량도 굉장히 많고 여기 보시면 네, 뭐 많이 들어있고 이거 이제 신한은행에서 보내주신 형광펜 이런 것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엄청 많네요, 안에. 아, 다음으로는 저는 다이어리를 갖고 있는 남자를 처음 봐가지고 이거 좀 궁금합니다.
네, 저 그 엠비티아이가 이에스티제이예요. 그중에 J가 구십 이상인데 저는 <laughs> 엄청 이제 계획을 안 하면 불안한 그런 성향이라서 이렇게 보이시지 않겠지만 그래도 다 채워서 매일매일 잘 하고 있습니다.
오, 여기 보시면 빽빽히 돼 있어요. 저는 무계획이 계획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네, 굉장히 대단하네요.
<laughs>
계획을 짠다는 것 자체가. 딱 봤을 때 제가 책을 딱 봤을 때 전공책만 있을 줄 알았는데 여기 보시면 중학교, 중학교 사회가 있고 고등학교 한국지리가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된 건지 설명 좀 해주시면 대학생 맞으신지.
네. 네. 반수를 준비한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저희, 제가 이제 지리교육과에 재학하고 있는데 거기서는 이제 지리교과 교재를 연구하는 그런 수업이 또 있어요. 그래서 각각 이제 중학교 교과서랑 고등학교 교과서 이렇게 하나씩 준비해서 이 교과서 자체를 연구하는 그런 수업을 듣고 있고 이제 그 과제를 어제 해가지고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이제 진짜 전공책인 일반 기후 학개론.
네. 네.
이게 처음 듣는 기후?
네.
이게 어떤 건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기호요? 여기서요? <laughs> 네, 일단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면 우리가 이제
<laughs>
오늘 비 오고 내일 비 안 오고 이런 건 날씨라고 하잖아요. 그런 거 한 삼십 년 동안 모여서 평균적인 그런 상태가 이제 나오면 그걸 이제 기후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기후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배우는 개론 수업이고요.
네, 굉장히 네, 유익하고 나름 재밌게 잘 듣고 있습니다.
오. 저도 지금 기후란 단어를 정확하게 알고, 알게 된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경제지리학.
네. 경제지리학. 이 경제지리학은 사실 쉽지 않은 과목이라서 저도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는데요.
그 경제학에서 이제 배우는 여러 가지 뭐 그래프라던가 뭐 이런 이론들이 있잖아요. 그게 이제 우리가 사는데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대충 그런 거 배우는 과목인 것 같고요.
아주 고통받고 있습니다.
음.
<laughs> 힘들어요.
네, 이상으로 저의, 저와 유석이의 가방 털이가 끝났습니다.
네. 이야, 끝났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가 What's in my bag 콘텐츠를 찍어봤고요.
네.
네, 정말 재밌는 물건도 많이 봤고, 네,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그럼 앞으로 저희 서경강 육 팀 쏠며들다의 다음 콘텐츠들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